안녕, 친구들. 이번 시간은 우리들의 학습 친구인 디벗과 첫걸음을 내딛는 시간이에요. 디벗은 친구들의 학습 활동을 지원하는 교육용 스마트 기기인데요. 아이패드 운영체제에서 기기 제품명은 아이패드 9세대이고 태블릿의 형태를 갖추고 있어요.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함께 디벗 사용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어 볼까요? 이번에는 디벗 구성품을 함께 살펴볼 거예요. 박스를 열면 짜잔! 초등학교 생활 동안 친구들과 함께할 디벗이 보일 텐데요. 충전기와 충전선, 키보드 케이스, 애플 펜슬이 들어있는지 잘 확인해 주세요. 친구들, 모두 본체를 꺼내볼까요? 이 디벗이 가장 크게 다치는 경우는 책상 위에서 떨어뜨릴 때예요. 디벗이 다치는 것을 막기 위해 키보드 케이스가 함께 들어있는 거랍니다. 이 키보드 케이스는 디벗도 지켜주고 애플 펜슬 또한 잃어버리지 않게 도와줄 거예요. 키보드 케이스를 끼고 나면 디벗 상판에 우리 학교 기기의 관리번호와 친구들의 이름이 잘 적혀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아이패드 디벗의 기본적인 사용을 위한 기능을 탐색해 볼 텐데요. 우리 디벗을 한번 열어볼까요? 먼저 디벗 앞뒤로는 전면 카메라와 후면 카메라가 있습니다. 또한 전면에는 화면을 깨우거나 홈으로 이동하기 위한 홈 버튼이 있어요. 이어서 측면에는 전원을 켜고 끄기 위한 전원 버튼, 소리 크기 조절을 위한 음량 버튼, 이어폰을 꽂을 수 있는 헤드폰 잭, 키보드 연결을 위한 스마트 커넥터, 충전 혹은 애플 펜슬 연결을 위한 충전 커넥터가 있을 거예요. 이번에는 애플 펜슬을 아이패드와 연결해 볼게요.
아이패드를 잘 활용하려면 계정이 로그인되어 있어야 해요. 홈 화면에서 설정으로 들어가고 아이패드의 로그인을 클릭하여 아이패드 계정을 입력하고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다음으로 인터넷이 연결되어야 검색과 기록, 저장과 공유 활동을 활발히 할 수 있는데요. 우선 무선으로 연결하여 사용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고 인터넷 무선 안테나가 활성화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디벗의 기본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디벗 활용을 시작해 볼게요. 아이패드에는 기본적으로 Schoolwork, Numbers, Pages, Keynote 앱이 있는데요. 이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할까요? Schoolwork 앱은 아이패드에서 과제를 받거나 수업 자료를 받을 때 활용하는 어플입니다. Numbers는 아이패드 속 스프레드시트 앱이에요. 마이크로소프트 엑셀과 비슷한 기능을 가지고 있지만 엑셀에서의 표를 제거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어 주로 학습지를 이 앱으로 활용합니다. Pages는 아이패드 속 문서 앱이에요. 글쓰기 수업을 할 때 많이 활용하고 있어요. 키노트는 아이패드 속 프레젠테이션 앱이에요. 마이크로소프트의 파워포인트랑 비슷한데요. 주로 자신의 생각을 발표할 때 사용합니다. 친구들, 지금까지 디벗 사용을 위한 구성품, 기본 기능, 기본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훌륭하게 첫걸음을 내딛었으니 앞으로 디벗과 함께 학교 생활도 잘 해낼 수 있겠죠? 그럼 다 함께 파이팅 해보아요.